보이차 하면은 아까 이야기한 다이어트도 좋고 혈압도 좋고 고지혈이 좋지만 당뇨에 특별히 좋은데 당뇨는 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. 원래는 세 가지인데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리면 열성 당뇨, 막 열이 나고 입이 마르고 막 어떤 심폐 기능이 항진돼서 막 이렇게 이런 경우는 보이 생차에다가 플러스 열을 빼야 되니까 1g 정도 였는 것이 달개비라고 있어요. 달개비. 달개비라고 하는데 개장초라 그러는데 닭 그 줄기가 닭의 장처럼 생겼다 해서 개장초라 그래요.
네.
그거는 이제 시중에 많이 있는 건데 우리나라도 꽃이 예쁜데 그 개장초 달개비가 원래 당뇨에 쓰는데 그거만 쓰지 말고 보이생차 4g에 1g을 달개비를 넣게 되면은 열나는 상소증, 막 입이 마르고 막 먹어도 먹어도 입이 마른 사람, 심장이나 폐 쪽에 오는 상소증 환자한테는 심폐 열을 떨어뜨리면서 피를 맑게 하면서 당 수치를 떨어뜨려요. 그래 좋고, 그 다음에 냉성 체질이 있어요. 냉성 환자들은 이제 하소증이라 해서 소변을 자주 보면서 몸이 찬 사람들.